안녕하세요. 읽는 삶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제가 원래 올렸던 그냥 구도랑은 좀 다른 컨텐츠잖아요. 맨날 읽는 영상을 찍다가 이번에는 좀 다른 얘기도 같이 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정말 오랜만에 켰거든요. 저번 영상을 보니까 한 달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이에 어떤 <laughs> 일이 있었는지랑 읽었던 책에 대해서도 좀 같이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카메라를 대뜸 켰습니다. 제가 한 달 동안 책을 읽지 않았던 건 아니었고 조금 더디긴 했어요. 왜냐면은 좀 개인적인 사정이 있었거든요. 좀 신체적인 <laughs> 이유를 하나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요즘에 목이랑 날개뼈 쪽에 통증이 엄청 심해졌어요. 이전에 일하면서도 목의 통증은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 목에 있는 통증이 다 이런 줄 알았어요. 좀 대부분은 이 정도를 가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유독 긴장을 많이 하는 근육이라고 하더라고요. 병원에 갔는데. 그래서 최근에는 너무 통증이 심해서 좀 읽는 것도 힘들고 그런 상황이 많이 지속이 돼가지고 병원에 갔다가 도수치료도 받고, 도수치료를 받으면 또 다음날 약간 몸살 난 것처럼 너무 아픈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한의원도 오늘 갔다 왔거든요. 근데 한의원에서 침을 맞으니까 좀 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한의원을 좀 지속적으로 <laughs> 다녀볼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좀 책도 읽는데 가뿐하기도 했고 뒷목이랑 날개뼈가 정말 아프거든요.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분 중에서도 목 통증이 조금 심상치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병원을 가셔서 <laughs> 진단을 받고 치료를 빨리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제가 날개뼈 통증은 없었거든요. 근데 2주 전부터 시작이 됐는데 너무 뻐근하면서 너무 아프기도 하고 쥐난 것처럼 계속 신경이 날개뼈 쪽에 계속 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일상적인 생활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읽는 것도 안 되고 지금 준비해야 할 것도 있는데 많이 힘들었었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도 통증이 있으시면 꼭 병원에 <laughs> 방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정말 조금 아프다 싶으면은 병원 꼭 가보세요. 진짜로 날개뼈까지 통증이 이제 내려오기 시작하면은 좀 돌이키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한의원도 주 3회 정도 나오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좀 주기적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침을 처음 맞아봤는데 효과는 <laughs> 좋은데 처음 느껴보는 그런 뻐근하면서 약간 뼈가 아픈 느낌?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근데 효과는 좋아가지고 잘 다니려고요. 그래서 왜 한 달 동안 영상이 없었나 하면은 신체적인 이유가 하나 있었다라는 거를 <laughs> 그냥 얘기를 드리려고 했었고, 두 번째 이유가 있긴 있거든요. 두 번째는 신체적인 이유가 아니라 제가 읽는 것도 좋아하고 쓰는 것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소설 쓰기 수업을 듣기 시작했어요. 한 달 전부터죠. 그래서 그 수업에서 단편 소설을 쓰는 게 이제 목표인 수업인데, 그래서 그 쓰기 수업을 들을 때 제가 저번 주가 마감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소설을 쓴다고 조금 시간을 쓰는 곳에 더 많이 투자를 하다 보니까 읽는 시간이 이전보다는 조금 작아졌다라고 <laughs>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래도 저는 쓰는 동안에도 계속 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문장을 분명히 한국어를 쓰다 보면은 한글로 쓰잖아요. 근데 내가 다 어떻게 썼지, 문장을? 문장 어떻게 시작해야 되지? 어떻게 끝맺어야 되지? 라는 거를 전혀 모르는 사람처럼 소설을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루틴처럼 한 50페이지 정도는 읽고 소설을 한 2시간, 3시간 정도 쓰고 이런 루틴을 가지면서 그런 한 달을 보냈었고, 그래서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 시간까지는 투자하기가 조금 힘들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근황 토크를 좀 했고요. 근황 토크에 대해서 그렇게 궁금하지 않으셨을 수도 있겠지만 이 유튜버 <laughs> 반짝하고 이제 안 올리는 건가 싶었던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왜 영상을 안 올렸는지 못 올렸는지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읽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리자고 하면은, 11월에 읽은 책들도 저번 영상에서는 좀 몇 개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좀 더 얘기해보고 싶은 소설이 있어가지고 몇 개를 챙겼어요. 이 영상에도 계속 보이는 표지가 있죠. 이 책은 천개의 파랑이라고 천선란 작가님 장편 소설이거든요. 이 소설집은 많이 아실 거예요. 근데 표지가 좀 독특하죠. 이전 책에서 리커버 판으로 나와가지고 새로 나왔거든요. 몇 달 전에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이 표지가 이쁘기도 하고 <laughs> 제가 표지에 좀 관심이 있는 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책을 사실 제가 정말 재밌게 읽었던 소설이어가지고 재독을 해야겠다라고 결심을 이전부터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리커버 제품이 책이 나오고 나서 이 책을 그냥 이번에 사야겠다 싶어가지고 이 책을 사서 바로 읽게 됐습니다. 그래서 완독을 한 상태고요. 제가 원래 책에 인덱스를 붙이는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인덱스가 집에 있어가지고 그거를 소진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 정말 마음에 들지 않은 이상은 안 붙이려고 사실은 <laughs> 생각했었는데 안 붙이면 안 되겠다는 페이지가 그래도 이 정도로 나왔어요. 그래서 정말 제가 좋아하는 소설이고 이 천개의 파랑에 대해서 잠깐만 얘기를 드리자고 하면은 이게 SF 소설이거든요. 근데 로봇이 나오긴 해요. 콜리라는 로봇이 나오긴 하는데 사람이 훨씬 많이 나오고 콜리라는 로봇도 조금 오류가 발생했다고 해야 되나요? 독특한 로봇이에요. 그래서 좀 단어 선택이 다른 로봇들과 다르게 말을 하기도 하고 인간과 소통이 되는 로봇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로봇이거든요. 콜리에 대해서 잠깐만 조금 스포를 드리자고 하면 콜리라는 로봇은 어디에서 발견되냐면 이제 경마장 있잖아요. 경마장에서 기수라고 하거든요. 경마 말 위에 올라타는 로봇이에요, 콜리가. 그 콜리는 그래서 <clears throat> 말 위에서 올라타야 되기 때문에 정말 가벼운 재질로 만들어진 로봇이고, 그 로봇의 용도는 그냥 기수인 게 다인 거예요. 근데 처음 장면이, 천개의 파랑의 처음 장면이 콜리가 말이라는, 말도 주인공처럼 나오는 투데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투데이 위에서 떨어지는 장면으로 시작을 하게 돼요, 콜리가. 근데 그렇게 선택한 이유가 있거든요. 근데 그 이유는 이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너무 많은 스포를 담고 있어가지고 아무튼 그런 장면으로 시작되는데, 콜리가 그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서 연재나 보경이나 다른 인물들을 다 만나게 되면서 조금 겪는 일들을 담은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한 인물 인물의 그 서사가 정말 자세하게 나와 있기도 하고 다 연결되어 있는 고리가 있어가지고 이 소설이 정말 다른 세계에 사는 사람의 이야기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SF라고 생각하면은 뭔가 다 정말 있을 수 없는 이야기, 아니면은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제 다른 세계의 이야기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천개의 파랑으로 SF를 입문하면 좋지 않을까? 저는 늘 생각하거든요. 저도 SF를 천개의 파랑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SF 입문은 천개의 파랑이 정말 찐이다라는 생각을 저는 아직도 가지고 있고, 설명을 좀 더 하면 좋겠지만 사실 그냥 읽어보면 너무 좋은 책이라 가지고 제가 더 설명을 하면은 좀 감동이 떨어질 것 같아서 한번 읽어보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정도로 인덱스도 많이 붙였다, 그런 책이다라는 거를 봐주셨으면 좋겠고, 아무튼 제가 재독을 하고 재독을 해도 정말 좋을 정도로 잘 읽었던 책입니다. 천개의파랑. 꼭 읽어보세요. 그리고 제가 이 땅콩일기라는 이 책은 만화책이거든요. 이렇게 근데 제가 사실 만화책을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그림 위주의 글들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정말 책은 그냥 글자 텍스트로만 이루어진 책을 좋아하는데 땅콩 일기를 읽고 나서 정말 좀 마음이 <laughs> 달라졌어요. 그리고 이 작가님이 그림도 잘 그리시지만 글을 너무 잘 쓰세요. 제가 같은 상황이 와도 이렇게는 못 쓸 것 같다라는 문체를 쓰시거든요. 정말 시 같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사실 많이 울었어요, 저는. 여기에서 친구 얘기도 나오고 내 이야기도 나오고 엄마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뭔가 만화책 중에서 슬픔이랑 우울을 베이스로 하는 그런 책이 있었나 싶거든요, 저는. 근데 땅콩일기가 딱 그거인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축축 처지는 슬픔이랑 우울이 아니라 뭔가 따뜻한 거 있잖아요. 뭔가 나는 우울하고 슬프지만 나는 그래도 살고 있어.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뭔가 소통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 라는 희망적인 느낌이 드는 그런 만화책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엄청 많이 울기도 했지만 마음이 결국 따뜻해지는 그런 책이었어요. 그래서 이 인덱스도 많이 해놓긴 했는데 저는 이 책을 읽고 나서 바로 땅콩일기 2를 샀어요. 그래서 지금 읽고 있거든요. 이 정도 여기 이 정도 2부까지 읽었는데 여기에서도 정말 좀 따뜻하고 슬픈 이야기가 너무 많아요. 정말 잘 쓰시고 정말 잘 쓰시는데 제가 좀 몇 개를 읽어드리고 싶어요, 조금. 진짜 귀여웠던 게 있었거든요. 좀 슬픈 것도 있어요. 이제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 있는 이거는 사랑한다는 말로도 위로가 되지 않는 이라는 제목을 가진 챕터거든요. 여기 보면 이제 내가 오늘 받은 어떤 사랑에도 나의 슬픔이 떠나지 않는다는 것을 들키고 싶지 않아. 내 사랑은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는데 마치 사랑이 잘못해서 소용이 없는 것처럼 보일까봐. 거짓말하고 싶어. 감추고 싶어. 슬픔 같은 거. 내 사랑 덕분에 모두 사라져버렸다고. 지난번처럼 이번에도 꼭 그렇게 이겼다고. 짠하고 웃고 싶어. 그런데 나의 슬픔은 여전해. 이게 정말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어떤 사랑이 왔을 때 내 슬픔이 거친 것처럼 행동하고 싶은데 사실은 거치지 않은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뭔가 속상해할까 봐 거친 것처럼 표현하고 싶어. 근데 결국은 거치지 않았어, 슬픔이. 약간 이런 마음을 누구나 느껴봤을 것 같거든요. 저도 좋아하는 사람들이 내 슬픔에 대해서 위로를 해줄 때 너를 위해서 나는 괜찮아, 괜찮아졌어 라고 말을 하고 싶은데 상황은 바뀐 게 없기 때문에 여전히 슬픈 상황이 계속되잖아요. 그런 상황들을 계속 생각하게 되면서 아, 나도 이렇게 느꼈었지 하면서 엄청 공감이 되면서 또 너무 찡한 거예요. 나만 이렇게 느낀 게 아니었구나. 근데 이거를 캐치해서 그리고 글을 썼다는 게 정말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이런 주제들이 되게 많아요. 땅콩 일기에는. 그래서 연말에 조금 혼자서 시간을 보내고 좀 돌아보고 싶다, 마음이 따뜻해지고 싶다. 근데 또 너무 즐거운 얘기는 싫어. 이러면 땅콩일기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일도 너무 좋았고, 일을 읽으면 아마 2를 사고 싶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읽고 있고, 1은 다 읽었고, 근데 이게 엄청 두껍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이거 <laughs> 생각보다 엄청 빨리 읽을 수는 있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조금 오래 걸리면서 읽었어요. 만화책인데도 불구하고. 왜냐면은 주제 자체가 그렇게 휙휙 넘어가는 주제가 아니에요. 한번 그 챕터가 끝나면 그 감정에 대해서 한 번 더 훑게 되는 그런 주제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되게 아껴서 읽고 싶은 그 감정들을 오래오래 두고 느끼고 싶은 그런 얘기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연말에 친구들한테 선물을 해줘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땅콩일기를. 그래서 이 땅콩일기 1, 2를 소개를 드렸고요.